까마귀의 놀라운 지능이 가장 확실하게 드러나는 순간은 복잡한 문제 해결 과정이다. 연구자들이 설계한 다단계 퍼즐 앞에서 까마귀는 마치 천재 탐정처럼 차근차근 해결책을 찾아간다. 8단계 퍼즐에서 까마귀는 최종 목표인 먹이를 얻기 위해 여러 도구를 순서대로 사용해야 한다. 짧은 막대기로 긴 막대기를 꺼내고 그 긴 막대기로 상자 안에 또 다른 도구를 꺼내는 식이다. 놀라운 점은 까마귀가 전체 과정을 미리 계획하고 실행한다는 것이다. 어떤 까마귀는 주어진 도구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직접 개조하기도 한다. 나뭇가지를 부리로 다듬어서 갈고리 모양으로 만들거나 적절한 길이로 자르는 모습은 정말로 도구를 제작하는 것이다. 문제를 해결한 후 보이는 만족스러운 표정과 자랑스럽게 먹이를 먹는 모습은 성취감을 느끼는 것처럼 보인다.